안녕하세요. 어쩌다 부부의 신입니다. 오늘은 추천서 작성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국내 또는 해외 취업을 목표로 하시는 또는 석박사 프로그램 입학을 위해 서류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두 장에서 세 장 정도의 추천서를 필요로 하는데요. 현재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은 친한 교수님들께 요청을 하면 잘 써주겠죠. 인턴을 하는 회사 또는 일하고 있는 회사의 슈퍼바이저 분들께 요청을 해도 잘 써주겠죠. 저도 현재 추천서를 받기도 하고 쓰기도 하는 입장에서 학생들에게 추천서를 써달라고 요청이 들어오면 당연히 써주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너무 많다 보니 누가 누군지 가끔 헷갈릴 때도 있고, 또는 친한 학생인데 학력이나 경력을 잘 몰라서 어떻게 이 친구를 어필해줘야 할지 고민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추천서 요청이 들어오면 어디에 지원하는지, 언제까지 써줘야 하는지 물어보고 가장 최근의 이력서를 보내라고 해요. 이력서 받아서 추천서 써주면 끝! 간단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추천서를 요청한 교수님이 너무 유명하거나 너무 바쁘세요. 실제로 저도 겪어봤는데 제가 외부 장학금을 몇 군데서 받으려고 추천서를 요청했는데 그걸 하나하나 검토하는데 시간이 걸리니 오케이, 너가 써와. 그럼 내가 읽어보고 수정하고 사인해서 보낼게. 그래서 제가 썼습니다. 이런 일이 가끔 일어날 수 있어서 이번에는 추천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학생이 추천서를 써왔다? 저는 학생의 이력서와 써온 추천서를 바탕으로 조금 더 잘 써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혹시나 도움이 될 수도 있을까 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학부생이라는 가정하에 저의 추천서를 직접 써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조금 남겨놨는데요. 이거는 제가 이따가 추천서를 다 쓰고 출력을 해서 왜 이만큼 띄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다가 이제 오늘 날, 오늘 날짜를 쓰면 되는데요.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해볼까요? 크리스마스죠. 이렇게 쓰고 지금부터 작성을 해볼게요. 이렇게 썼는데요. 뭐 간단해요. 내가 승호신을 추천을 해. 여기 제가 institution이라는 말을 썼는데요. 그냥 컴퍼니라는 말을 써도 돼요. 컴퍼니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계속 이어서 써볼게요.
어, 이렇게 해서 첫 번째 paragraph를 써봤어요. 총 세 개의 paragraph를 써볼 건데요. 첫 번째 paragraph는 아, 내가 이 학생을 추천을 해. 내가 이 학생 가르쳤었어. 뭐 이 학생 잘해 정도 되겠죠? 여기 paragraph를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나 얘 이 수업을 가르치면서 만났고 어, 정말 뭐 괜찮은 애야 정도 되겠죠? 여기 이쪽 여기서부터는 좀 부연 설명인데요. 조금 더 아, 얘는 정말 뭐 짱이야, 너무 잘해, 뭐 너무 뛰어나, 뭐 이 정도를 써준 거예요. 교수님마다 뭐 차이는 있겠지만 이 학생을 취업시키기 위해서 별별 이야기를 다 쓸 수 있겠죠. 다시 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paragraph에는 내가 이 학생을 추천을 해. 이 학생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났어. 그리고 이 학생은 좀 잘해 정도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paragraph를 이제 시작할 건데 두 번째 paragraph는 좀 부연 좀 더 어, 부연 설명을 좀 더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딱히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어, 두 번째 paragraph를 썼는데요. 두 번째 paragraph는 첫 번째 paragraph의 좀 연장선 같다고 해야 되나요? 여긴 조금 더 디테일이 있죠. 어, 이 학생은 내가 이렇게 가르쳤는데 굉장히 assignment 같은 것도 잘 하고 굉장히 뭐 시험도 잘 받고 단순하게 그냥 쉽게 뭐 점수만 받아가는 친구가 아니라 정말 열심히 일하는 친구야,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야. 뭐 이 정도를 좀 부연 설명을 해줬죠. 크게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찌됐든지 간에 제가 추천서를 직접 써가는 거기 때문에 좀 부연 설명을 많이 써가면 수정을 하거나 좀 더 고치는 입장에서 쉽게 쉽게 뭐 고치겠죠. 아니면 다른 부연되는 설명을 좀 더 쉽게 쉽게 더할 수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 좀 부연 설명을 한번 써봤어요. 그리고 이제 이 마무, 마, 이제 세 번째 문장을 쓸 건데요. 어, 먼저 마무리하기 전에 여기를 먼저 읽어볼게요. 뭐 예전에 커버 레터 썼을 때도 봤겠지만 마무리 문장은 비슷해요. 이 친구 굉장히 뭐 괜찮네. 좋은 문장이 나왔죠? 굉장히 좋은 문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추천서를 쓸 때 좀 키 문장인 것 같아요. 아, 이 친구 뭐 공부를 잘하고 성적을 잘 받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예전에도 제가 이력서 쓸 때 말씀드렸지만 회사에서는 굉장히 팀 플레이어를 많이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뭐 선, 항상 선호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친구는 뭐 문화에 대한 이해도 뭐 굉장히 잘 돼 있고 경험도 있고 닷닷닷 있죠. 그리고 내가 굉장히 강하게 뭐 얘기했죠. 추천을 한다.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죠. 그냥 뭐 교수님 이름 쓰면 되는데 뭐 누구, 누구 교수라고 할까요? 뭐 몬스터 렉스 교수님. 그리고 이 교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학교가 좀 뭔가가 안 맞네요. 너무 내렸나? 이렇게 쓰고 이제 소속을 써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사이언스 학교 주소를 써주면 되죠. 자, 이렇게 썼어요. 지금 이렇게 썼는데 이제 교수님한테 보내면 돼요. 교수님, 제가 어, 추천서를 써왔는데 확인하시고 보내주세요 라고 하면 교수님이 이걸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래서 뭐, 아, 얘가 뭐 문장 같은 것도 좀 어색한 문장 같은 거는 좀 수정을 해주실 수도 있고, 어, 얘가 좀 더 필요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라고 하면 좀 더 문장을 더 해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좀 수정을 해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만약 문제가 없다 이러면 이거를 출력해서 보낼, 보낼 건데, 제가 출력을 해서 이제 최종 어떤 식으로 교수님들이 이 추천서를 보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작성한 추천서를 출력해 봤는데요. 추천서 작성하기 전에 공간을 많이 남겨둔 이유가 여기 있어요. 학교나 학과마다 추천서 양식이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출력을 하려면 이렇게 공간을 조금 남겨놔야 돼요. 이제 작성하였던 추천서에 사인하고 보내면 끝인데요. 요즘 대부분의 회사들은 이메일이나 회사 링크에 직접 추천서를 남기게 만들어 놓는데요. 아직까지도 하드카피를 요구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추천서를 이메일이나 링크 타고 가서 보내도 하드카피를 한 장 더 만들어서 학생에게 가지고 있으라고 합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하고요. 봉투가 있는데요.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보내면 제가 학생들에게 주는 추천서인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영상은 내가 직접 추천서를 작성해야 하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쓰면 된다. 그리고 추천서를 다 만들었을 때 교수님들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서 보낸다를 보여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